2005년도에 현영 씨와 최여진 씨가 여걸식스 합류를 하면서 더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현영 씨가 담당한 부분이 있었다고요?
네네. 러브라인을 담당했어요.
러브라인.
원다리, 투다리, 쓰리다리도 아니고 거미다리처럼 나오는 모든 남자 게스트를 꼬셔서 자꾸자꾸 우리 프로에 나오게끔 만드는 제가 그래서 일부러 그분들이 정말 저를 진정성 있게 좋아해야지 또 열심히 해주시고 저를 선택해 주시니까.
정말.
나 너무 말하고 싶어.
그분들은 다 진심으로 현영 씨를 좋아하시고?
네.
아, 무슨 소리예요?
강수정 씨가 얘기 좀 해주세요.
저희는
진심으로 좋아했다고요?
아니, 뭔가 자기가 오래되니까 지어내나 봐요.
아, 제가요?
아니에요?
수정이가 너무 홍콩에서 그러는데 거미다리라 교실 문을 열고 들어와서 오늘 누구랑 앉으실 건가요? 그러면 우리가 매력 어필한 다음에 그럴 때 정말 나만 뽑게 눈빛을 안 놓치게 나만의 노하우를 이렇게 잡아가지고 엄청 빠져들었죠.
맞아, 선택하는 거 있었어.
거미줄. 여걸식스 교실이 내 거미줄이야.
네. 반 러브라인 때문에 몸이 유독 피곤했다고요.
사실 러브라인 덕분에 인기가 많아져서 그 당시에 제가 한 예능을 6개를 뛰면서 그때 채널도 몇 개 없었는데 3, 4거를 정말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하고 영화를 2편을 찍고 동시에 드라마까지 찍었어요.
맞아, 많이 했어.
맞네.
정말 체력이 견딜 수가 없어서 영화 촬영 마치고 이동하다 쓰러졌어요.
다행이네, 진짜.
근데 영화 촬영 후에 나는 여걸식스를 찍으러 가야 되는데 제가 중요한 러브라인이잖아요. 제가 빠지면 그날 녹화가 러브라인들이 길을 잃고 헤매서 엉망진창이에요.
사명감을 갖고.
네, 그래가지고 그때 피디님 있어요. 더워가지고 오셔가지고 보고 나서 제가 너무 초췌하니까 그래 애 좀 쉬게 놔두자.
아니,
그래서 그날 처음으로 제가 빠지고 녹화가 진행됐어요.
진짜 현영 씨 핫했어. 그 당시 영화도 뭐 찍고 그래서.
여걸식스에서 강수정 씨는 어떤 캐릭터였어요?
캐릭터요?
예.
얌전한 고양이가 부뚜막에 붙어. <laughs> 나는 되게 요란해. 막 오셨다. 막 이렇게 막 정말 노력해서 100을 다 쏟고 나서 한 번 선택을 받고 이러는데 얘는 얌전하게 앉아있다가
적극적으로 하고. 미소 한번 띄웠는데 이제 온다는 얘기죠.
저보다 실속 있었던 건 수정이가 훨씬 실속 있긴 했어요.
인기 진짜 많으셨어요.
그 당시에는 좀 괜찮았죠. 네. 여진이도 인기 진짜 많았어요.
아니요, 너 존재감 있었어.
아니요, 저는 그냥 지금도 그렇지만 언니들이 워낙에 입담도 좋으시고 기도 세고 그래서 진짜 저는 가면은
맞아.
No.
가만히 이러고 있고.
약간 우리랑 느낌적으로 틀렸어요. 갑자기 신입 멤버가 들어왔는데 그때 정말 인형 같은 사람이 걸어 들어왔는데 영어도 잘해.
바비
외국 살다 와가지고.
맞아, 맞아.
그러니까 사실 우리는 다 영어도 못했거든요.
저는 아니에요.
아니, 오늘 영어 좀 구사 좀 하던데. 뭐.
현영 씨가 견제했다는 거 알고는 있었어요?
네, 그래서 여진이가 너무 이렇게 헐리우드적인 매력을
얘기하잖아.
최여진 씨 거.
여전해, 여전해.
예능 강도야, 예능 강도.
여전해. 아유.
네, 현영 씨가 견제했다는 거 알고 있었어요?
저는 몰랐어요. 그냥 늘 워낙에 열심히 하시는 분이니까 되게 배우고 싶었죠.
모르지.
근데 우리 둘이 언니들이 이렇게 저쪽에서 막 이렇게 수다 떨고 있으면 둘이 그냥 약간 그 뒷방에 따뜻한데 온돌에 둘이 이렇게 누워가지고 아 진짜 힘들다.
맞아요. 둘이 그래서 의지를 좀 많이 했었어요.
되게 의지 많이 했어요. 아 너무 지친다. 진짜.
말 한마디 할 수가 없는 상황.
없어,
그래서 끝나고 나면은 저는 항상 매운 거 먹으러 가서 정말 맨날
맞아, 맞아.
그랬을 것 같아.
스트레스 풀러.
네. 면 거기.
옛날에 저기 그거만큼 좋겠던 게 저기 세 바퀴 아니야, 세 바퀴.
매운 거 못 먹거든요.
세 바퀴 심했죠.
세 바퀴 장난 아니잖아. 그 당시 누구냐면 이경실, 조혜련, 선우용여, 임애진. 이계인 씨가 녹화 중간에 나한테 말들만 더럽게 많아가지고.